할렐루야. 팔월 육일 금요일 원포인트 큐티 시간 함께 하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사십오 면에 있습니다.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라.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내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시간 말씀의 가치를 보여주는 삶이란 제목으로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도 우리 금요일 맞이해서 저는 금요일을 이렇게 좀 나름대로 의미 부여를 하고 싶어요. 어, 금요일은 우리 성도들이 영적 교제하는 날이다. 그래서 우리가 순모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또 우리 혹 이 방송을 시청하는 외부에 계신 분들일지라도 좀 우리 요즘 에스엔에스가 이렇게 영상 통화가 되잖아요. 그래서 한번 좀 얼굴도 보고 사정도 듣고 또 필요하면 그 그대로 그 얼굴을 보고 서로 기도해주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우리가 점점 점점 세상이 어지럽고 힘들수록 믿는 자끼리 사랑의 띠로 하나로 뭉쳐지는 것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것은 주님의 뜻입니다. 주님의 뜻대로 할 때 위로부터 주님의 은혜가 있어요. 그 은혜 없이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오늘도 그런 복된 인생 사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에는요, 마지막 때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이제 아주 촉박하게 보여주는 내용이 여기 숨어 있어요. 무슨 말인가 하면 일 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자, 이 말세란 말이 참 성경에서 지속적으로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천 년 흘렀습니다. 여러분, 말세가 아닐까요? 아니요. 이미 사도 바울은 주님 오실 마라나타, 다시 오실 주님을 이미 보면서 인간이 이렇게 변화돼 가는 과정을 너무 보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고통하는 때인데 왜 고통합니까? 사람이 왜 고통해요? 자기밖에 모를 때 사람은 관계 속에 고통당하고 고독으로 고통당하고 어떤 면에서 외로움으로 고통당하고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고 철저하게 자기 배만을 챙길 때 그 정신적 고통은 말할 수 없는 거죠. 왜 우리가 가정이 스위트홈이라고 말해요? 그래도 가정은 서로의 약함을 품어줄 수 있는 혈연 공동체 아닙니까? 그래서 들어가서 누울 자리가 있고 약함을 드러낼 어떤 장소가 있고 자기의 부족을 표현할 자리가 있는 거 아닙니까? 거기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이렇게 시작해요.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이게 다 뭔지 아세요? 철저하게 에고의 모습이에요. 그 중에서 삼 절 보세요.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여러분, 자기 의에 빠진 사람 정도 없을 뿐만 아니라 자기의 원통함 있을 수 있어요. 억울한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풀지 않아요. 여러분, 그거 참 오늘 자기 의에 갇힌 사람 원통함 못 풉니다. 이거 그리스도 안에서 깨어져야 생명이 잉태됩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원통함을 풀지 않기에 오늘 그는 스스로 어둠 속에, 정서적 어둠 속에 있게 되죠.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이게 지금 내용을 보면 에베소 교인을 향한 말이에요. 이게 일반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고 하나님께 거듭난 사람일지라도 마지막 때가 되면 다 서로서로 자기 뱃속만 챙기는 거 보고 자기 거 챙기는 거 보고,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지체라는 의식이 점점 사라지고 내 거 챙기고 내 앞길 챙기고 내 앞가림하고 내 거 다 유익을 위해서 빼먹고, 여러분 그런 사람 얼굴에 다 보이잖아요. 본인만 모르잖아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가득할 때 참 어디 어떤 공동체, 그런 공동체에 가고 싶습니까? 예전에 제가 이 빛과 소금 편집할 때 우리 <clears throat> 두란노 놀러 왔던 그 국문과 나온 형제 하나가 아, 이렇게 쭉 이 편집부를 보더니 아, 이렇게 이제 우리하고 교제를 하는데, 나도 그 섬에 가고 싶다, 나도 당신들처럼 끼어서 이렇게 일하고 싶다, 부럽다 뭐 하는데, 에, 그래도 우리가 뭐 조금 뭐 월급은 다른 회사보다 높진 않았지만은 그게 또 너무 부러웠던 거예요. 그래서 야, 소원을 하니까 또 에, 제가 우리 또 그때 기억이 하여튼 이 빛과 소금의 기자로 이렇게 또 들여서 제가 함께 일을 한 적이 있는데, 지금 그분이 지금 이제 국민일보에 가서 국민일보에 이제 부장이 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이 소원을 품은 사람, 가봐서 나도 저 섬에 가고 싶다 하는데 아무도 그 사람에 대해서 냉담하고 너 같은 애는 올 필요가 없어, 어, 너는 여기 얼씬도 거리지 마, 이렇게 한다면 여러분 그 사람이 두 번 세 번 오겠습니까? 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볼 때 고통하는 때라는 것은 참 사람은 나눌 때, 줄 때 행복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받는 것보다 주는 게 복되다는 말에는 깊은 시너지가 함께 포함되어 있어요. 오늘도 여러분 참 세상 각박하다 이러지 말고 나로부터 시작되리, 그 찬양도 있잖아요. 축복도 나로부터, 나로부터, 사랑도 나로부터, 오늘 먼저 주는 것도 나로부터, 먼저 섬기는 것도 나로부터, 인사도 나로부터, 용서하는 것도 나로부터. 이게 은혜 받는 사람의 특징이에요. 그러면 위에서 그 원래 원천이신 하나님이 가만히 안 계셔요. 인생 성공하는 법은요, 나로부터. 여러분 그 아우스비츠 수용소에서 뭐 육백만 가까이 이제 유대인들이 뭐 아우스비츠라는 게 한 군데만 있던 것도 아니고 그런 비슷한 것들이 여러 군데 있었잖아요. 대부분이 이제 한 폴란드에 있던 유대인들이 한 오십 퍼센트가 죽었습니다. 어쨌든 그런 분들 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독일이든 뭐 폴란드든 체코든 다 유대인들은 그 금융업이 발달하고 해서 다 부자예요. 알부자들이 많아요. 그걸 노리고 또 증오했고 또 그걸 빼앗기 위해서도 또 유대인들을 정말 강제 수용소에 놓고 가스실에 놓고 다 죽였는데, 거기서 안 죽은 분들을 대부분 보면 강제 노역 가운데 살아는 분은 그래도 소위 희망을 가지고 수염도 깎고 <laughs> 이런 유리 조각으로 수염도 깎고 날마다 자기를 관리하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 가다가 쏴 죽이고 싶어도 저는 멀쩡하니까 또 안 죽이고 뭐 그러면서 소망을 가지고, 네? 근데 그게 뭔가 하면 이 저주스러운 거, 나는 당했다, 나는 망했다, 이게, 이게 네거티브하게 나를, 이 벌써 이게, 이것도 일종의 열등감도 아주 심각한 에고입니다. 네? 이기주의예요. 교만도 이기주의지만 열등감은 자기 파괴적 이기주의고 교만은 타인 파괴적 이기주의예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뛰어넘어 오늘 하나님의 청지기로서의 정체성 회복이야말로 은혜만이 그걸 가능하게 하는데, 마지막 때 그 정체성을 다 흐리게 한다 이거죠. 사람이 다 스스로 스스로 우상이 되어서 바벨탑을 각각 하나씩 짓다가 다 망한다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 이제 모세를 대적한 얀네와 야, 아, 얌브레를 얘기했어요. 아, 이게 이제 구약의 인물인데 출애굽기 칠 장에 나오는 사람입니다. 이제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기 위해서 이 이적을 행한 두 명의 애굽 술사를 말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모세가 하나님 명령을 듣고 와서 대언하면 귀를 열고 혹시 이것이 무슨 말씀인가? 아무리 그래도요, 아데네 사람들도 뭐 이 바울이 말할 때 이게 혹시 무슨 또 새로운 학설이냐, 새로운 사, 들으려고는 했어요. 들으려고는. 이 얀네와 얌브레는 바로 대적을 하고 자기도 술사를 통한 술기를 부려서 하나님을 대적했는데 그 진리를 대적하니 믿음에서 버리운 자요 부패한 자다. 오늘 하나님 말씀의 생명을 전할 때 아예 듣기를 거부하고 귀를 딱 막고 자기 목소리를 내는 사람은 이미 믿음을 들어갈 틈도 없어 구원 자체가 없고 벌써 하나님의 은혜에서 부패된 자요, 이미 심판을 예고받은 자다. 나중에 조금만 보면 열매가 나와요. 네? 그 가끔 보면 뭐 유명한 세계 헤비급 선수들 가운데서 사람들 보면 크고 작은 모든 사람들이 성실해야 삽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렇게 아주 젊은 나이에부터 정말 열세 살 나이에 그 세계 프로 선수를 케이오시킨 아주 정말 천부적인 선수가 있어요. 자기 나이를 속이고 출전했는데 그냥 그때부터 엄청난 인물도 좋고 막 몸도 크고 정말 주먹도 빠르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무하마드 알리나 뭐 우리가 타이슨이나 다 뛰어넘을 만큼 엄청난 그런 선수였는데 결국은 방탕하게 살다가 어, 피를 검사했는데 에이치아이브이라고 나왔는데 사실 그게 잘못 나온 거예요. 근데도 불구하고 그가 스스로 술에 빠지고 뭐에 빠지다가 사십사 세에 비참하게 죽는 걸 보니까 참 인생이라는 건 스스로 심판을 불러오는 거예요. 스스로 심판. 네? 저 북쪽에 김정일, 김정은 어? 다 보면 밤마다 술판 벌이고 기쁨조 데리고 분탕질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순식간에 몸이 쇠약해지고 죽음이 찾아오는 겁니다. 그렇게 그 수령 건강연구소에 오천 명이나 두고 모든 음식을 특별히 제조하고 최고 좋은 걸로 한 끼당 뭐 여러분 그 백성들 굶어 죽을 때마다 이백 한 삼사십만 원짜리 그 일본의 그 요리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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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게, 게, 겐지라는 분이 그 썼잖아요, 책에. 제가 그 책을 봤거든요. 그렇게 해서 차려줬는데도 불구하고 왜 죽어요? 다 스스로 심판을 불러오는 거예요. 그래서 금방 끝나요. 금방 결론이 봐요. 히틀러가 서른여섯 번, 일곱 번 암살 시도 실패했어도 바로 그 일 년 후에 지가 총으로 죽잖아요. 인생이 대단한 존재 아닙니다. 대단한 존재 아니에요. 응? 알렉산더가 막 온 세상 점령하고 나서 더 이상 점령할 것이 없다고 울었다고 하는데 그 서른세 살에 <laughs> 모기에 물려 죽었다는 말이 있죠. 열병 걸려서. 그런 존재가 인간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고 복음을 위하여 우리가 진격하고 이게 생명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복음이 뭐냐? 말씀이죠. 그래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고 또 읽고 진리를 분별하는 중요한 툴을 가지고 말씀에 근거하여 기도하고 상황과 역사와 모든 걸 분별하는 소위 통찰력을 가지고 나가는 것.
그래서 그게 뭔가 성령의 감동으로 쓰임받은 성경입니다. 오늘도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쫙 몸속에 들어와서 이 몸에 피가 되고 살이 되어서 내 체질이 오늘 부패 체질에서 성경 체질로 변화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과 함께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